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갤럭시탭 S6 라이트를 위한 특별한 핑크샌드 케이스. 디지지 스마트 펜슬 수납 투명 케이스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72% 할인된 15,350원에 당신의 태블릿을 더욱 특별하게. 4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탭 S6 Lite 10.4, 64GB, 와이파이, 2024년형, Oxford Gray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2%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가볍고 편리한 사용 경험을 누릴 기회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갤럭시탭 S6 라이트를 위한 특별한 혜택. S펜 수납이 편리한 블랙 케이스를 놀라운 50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10,800원의 완벽한 보호와 실용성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핑크빛 매력. 삼성 갤럭시 탭 S6 Lite 2024년형 와이파이 모델로 언제 어디서든 즐거운 경험을 누려보세요. 64GB 넉넉한 저장 공간에 미국 정품의 신뢰성까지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핑크색 펜 슬롯 케이스로 갤럭시 탭을 더욱 특별하게. 튼튼한 아크릴 소재와 투명 디자인으로 태블릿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할인된 가격.